제가 오늘은 칠곡 왜관에 있는 화인카페를 와봤거든요. 어떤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왔어요. 어, 거기 가요? 어, 청바지 왕자님도 여기까지 따라와 줬어요. 다른 거보다 식물 등을 이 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셨구나. 다들. 하긴 실내니까 이렇게 설치를 해야지만 이 아이들이 또 잘 크겠죠. 엑스칼리버가 여기에 있네? 여기 이거 엑스칼리버는 사장님 이거, 이거 구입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요건 얼마예요? 이만 원? 음, 그걸 하나 골라가지고 가야 되겠네요. 아, 얘는 되게 특이한데? 글라고데이? 오, 예쁘네요. 잎이 먼저 예쁘니까 일단은, 오, 꽃이 예쁜 거는 사실 그래요. 꽃들이 많은 데서 보면 의외로 또 그렇잖아요. 예쁜 애들 사이에 조금 못생긴 애가 눈에 띄는 것처럼. <laughs> 예쁘다. 꽃볼 이런 거 봐요. 다양한 꽃들이. 이거 꽃 지면 또 잘라주고 하는 거 사장님도 보통 일은 아니겠네요. 오. 위에는요, 어, 베타도 이렇게 보이네요.
아, 우리 키웠던 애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어,
우리는 빨간색 키웠잖아.
어, 빨간색 키웠고.
얘는 화려한데?
어.
근데 이게 그 조명이 말한 대로 영향을 주나 봐, 꽃에.
그럼요.
엘이디 같은데?
엘이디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본래 식물 등인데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어, 보통 이렇게 큰 꽃들이 이렇게 있죠. 근데 이름이 얘는 산초라고 하는 애고, 일일이 하나하나 이름을 다 하기에는 모르긴 해도 이게 다 이제 개인적으로 만들어서 나온 애들일 거란 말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다 일일이 소개를 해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아. 얘, 얘 꽃이 이게 뭘까?
이름이 안 써 있어.
어, 이름이 안 써 있는데 아주 예쁘네요.
아니, 꽃대는 크지 않은데 꽃이 그냥 엄청 크네.
오, 그러게. 진짜 예쁘다.
오, 제라늄 꽃잔치네.
그러게.
근데 여기 사장님이 관리를 잘 하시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이 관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시네.
<laughs> 이거 꽃대 잘라주고 여기 밑에 떨어진 것도 주워주고 막 보통 일이 아니야 이게.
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이게 전- 진짜 전문가인데?
네. 그 정리하고 들어가시느라고? 아, 진짜 그러실 것 같아. 열두 시면 들어가야 돼. 어, 이렇게 해서 환기도 시켜주고 계신 거예요. 환풍기가. 이게 필요하거든.
환풍기 어딨죠?
저기 안쪽에 저기 쬐끄만하고 팬 하나 돌아가고 있잖아요. 어, 저렇게.
어, 아, 여기도 있네, 이렇게.
응. 어, 다 이제 선반마다 이렇게 다 설치를 하신 거죠.
저거를 사면은 세트로 나와요.
아, 그래요? 어. 그럼 조희숙 님도 집에다가 설치해 놓으신 거예요?
바람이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나오잖아.
조금 해서 이렇게 싹 다 하시면
음, 지금은 얘가 제일 그 완볼이라고 하죠. 어, 완볼 이루고 있는 요렇게 동그랗게 아주 그냥 크기도, 오, 내 주먹, 어, 주먹.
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라늄하고 좀 느낌이 달라.
그럼 당연히 얘들은 비싼 애들이지. 국민이가 아니지.
아, 아,
근데 나는 대부분 국민이들이니까.
아, 얘네는 뭐야?
얘들은 이제 이렇게 보면 이름이 벌써 얘 이름이 화만월이에요.
어,
모르긴 해도 이거 마-, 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개량하신 분이 이제 이름을 지은 거니까.
아.
그죠?
화인월이에요.
화인월 여기에서 만들었다라고 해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화만월이 아니고 화인월이구나.
화인월 써, 화인월 써 있네. 얘, 얘는 뭐지?
아, 내가 눈이 나빠가지고. 얘는 요 안에 있죠.
이름 안 써.
지금 돌려서 보면은 송노랑 딸기원. 그 딸기색이네, 진짜. 딸기색. 오, 얘도 이름을 좀 알고 싶은데 빛 플로라벨. 색이 코럴에 가까운 색, 얘는. 그래서 이렇게 색을 비교를 해보면 정확하게 나오네요. 어, 여기는 완전 빨간색. 그러니까 밝은 브라이트 레드 같은 느낌? 음.
색감도 예쁘네.
어, 요 색감도 이쁘고. 얘는 바깥쪽으로 딸기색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예쁘다. 얘가 유난히 좀 내가 그동안 봤던 거랑 틀려서 그런지 예뻐 보이네요.
음.
아.
저 안쪽에 꽃마름이 진 것도, 아, 예쁘지?
어, 그 예쁘게 졌다. 요, 요거 얘기하는 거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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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음. 그리고 얘는 송스 구십사, 구십사 년도에 개발하셨나 보다.
아, 개발이 잘 된 것 같은데?
<laughs> 그죠, 맞죠? 사장님?
아니요, 이름 안 붙은 그냥 파종 번호예요.
아, 그냥 번호예요?
아, 화장번호.
아.
송미경님의 구십네 번째 파종이에요.
아. 지금 여기는 이제 씨방이 맺혔네요. 어.
여기 있네요, 꿀발.
어디가? 아, 손이? 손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핀셋으로? 얘는 진짜 장미 같다. 크기도 크고 이렇게 보니까 와, 진짜 장미 같은데? 아, 이 러시아 품종들이 보면 잎은 참 볼품이 없는 것 같아요. 일품, 잎은 그래요. 꽃은 정말 화려하고 예쁜데.
얘는 우리 집 깨순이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여기서 한번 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이쪽에서 보면 이렇게 꽃밭이에요. 이렇게.
화려하다.
와, 화려하다. 자, 밑에 칸도 한번 볼까요? 밑에 칸도 꽃밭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봐. 그, 내가 사진 작은 선반에다가 각재로 놓으면 진짜 화려하게 빛 받으면.
아, 그렇죠. 이게 빛이 같이 있으니까 더 화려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얘들이 더 잘 크기도 하고. 어, 여기도 장미꽃이 지금 송이를 이루고 있네. 저 안쪽을 보면 오, 말랐지만 마른 게 오히려 더 예쁜 것. 그러니까 이제 드라이 플라워 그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장미 같죠? 자, 이제 또 그 밑에 칸으로 가볼까요? 나는 개인적으로 아직은 관엽식물도 관심이 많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꽃도 정말 예쁘기는 하지만 이런 잎이 예쁜 아이들한테 많이 끌리더라고요. 이제 얘도, 얘도 엑스칼리버죠? 예, 맨 밑에 있는 아이들.
근데 그동안 못 본 거 아니야, 이거?
어, 얘는 그렇게 흔한 애는 아니에요. 얘가 지금 내가 없어.
아,
유럽 제라늄 중에 얘도 또 유명한 애거든.
판매도 가능해?
어, 판매도 가능해요. 여기 판매해요. 어. 그래서 여기 위탁해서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위탁. 아, 그럼 지금 사장님이 다?
저기 있는 것들은 위탁이 아니라 사장님 보조하고 있긴 한데 그분들이 오셔서 관리를 하세요.
응. 예. 아, 직접 와서 관리하시고, 음, 관리를 하시면서 판매를 하고 계시는구나, 개발자들이.
얘 진짜 예쁘잖아.
어, 얘도 골든 웨딩이라고 하는. 그 요런 애들을 하나씩 갖고 싶었거든. 그래서 온 김에 사가기도 하고 그러려고 왔지요. 어. 여기는 이제 못 들어가게 의자로 딱 막아 놓으신 거야. 보통 이렇게 빨간 거 한 송이 나오는 게 이제 헛곳에서는 많이 보이는데 이렇게 겹꽃에서 나도 처음 보는 것 같거든.
그 가운데, 음, 음, 신, 너무 신기한데.
음, 진짜 이쁘다. 얘도 장미 같아. 얘도 러시아 제라늄 아닐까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 이름이 생긴 것처럼 앤틱 로즈입니다. <laughs> 한두 송이 피어있지만 쟤 같은 경우는 조만간 여기 지금 두 송이 피어있지만 그 밑에는 이제 지금 막 또 왕창 피려고 준비 중이고, 그리고 이렇게 한두 송이 피면 유난히 꽃송이가 크더라고. 이렇게 지금 손가락 대비했을 때 이렇게 크더라고요. 아, 여기도 요즘 여기 스텔라 중에 전형적인 이렇게 꽃, 겹꽃 형태로 돼 있는 요런 애도 보이고. 아,
이게 뭐, 작, 작은데도 꽃이 펴.
좋아요. 눈 뒤에. 응? 작은데도 꽃이 핀다고?
뭐, 아니, 뭐, 모종 자체가 작잖아.
아, 왜냐면 일부러 작게 키우는 거예요. 나는 좀 크게 키우는 거고 얘는 잎을 계속 따주고 하면서 이렇게 보면 안에가 밀도가 높잖아요.
음.
이렇게 밀도가 높게끔 키우는. 그러니까 키우는 제라늄은 키우는 방식에 따라서 많이 달라요.
얘도 예쁘게 나오겠다. 이야, 완전 예쁨. 완전 예쁨. 와, 완전 예쁨. 와, 딸기 우유 막 이런 느낌. 음, 예쁘다. 야,
이, 그, 산초 좋아하는 사람들은 여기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
그렇지. 성지 같은 곳이지.
응.
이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질 수 있는 카페가 아니죠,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어, 차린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닌 거지.
이 꽃 전문, 그러니까 여기 관련한 전문가가 따로 있잖아.
여기 사장님이시죠?
와, 엄청나다.
사장님이. 이건 사장님이 그만큼 지식을 갖고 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야. 나같이 개인적으로 좋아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지. 이런데 이제 나처럼 이제 크게 키우는. 어. 이렇게 식물 등을 다 해서, 와, 내가 키우는 애들.
와,
그런 애들이랑 비슷한 거죠. 이런 애들이.
주먹, 주먹만 하네.
어. 근데 내 거는 이게 이만하잖아. 더. 이거 크잖아. 자, 여기에 있는, 요 안쪽에 있는 꽃이 유난히 예뻐 보여서 한번 당겨볼게요. 아, 예쁘다. 이름이 뭔지는 다 일일이 여쭤볼 순 없지만 아무튼 예쁘네요.
이름이 안 써있어?
어, 국민이 아이들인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호꽃 종류가 많고, 얘는 이름 뭔가? 얘가? 송스 오십오. 아, 이게 아까 뒷번호가 이 송이라고 하시는 분이 개발한 잡 그 번호라고 했으니까, 어, 요것도 우리가 이제 흔히 화, 화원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애는 아닌 것 같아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테두리 부분이 더 짙게 나와 있어서 더 화려해 보이는 아이네. 애플블로썸 종류인 것 같은데 얘는 애플블로썸 아이인 것 같아요. 생긴 게. 몰라. 내 지식으로는 거기까지가 내 지식입니다. <laughs> 그리고 요것도 와, 이쁘다. 예쁘다. 얘 보통 바깥쪽으로 진한데 얘는 유난히 안쪽으로 진해요. 얘는 약간 그러니까 핑크나 우리 보통 살구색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색 종류가 카메라 안에서는 되게 예뻐 보여요.
음.
의외로 레드 계열이 안 예쁘게 나와. 실제 실물보다 좀 못한 듯한 느낌. 항상. 얘도 이쁘다. 얘 이름이 화인공이라고 하는 애인데요. 이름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얘도 이쁘네요. 이거 절대 조명빨 아니에요. 우리가 온 날이 어쩌다가 저렇게 비가 온 날이어서 그렇지 바깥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
어, 더 화려할 것 같은데.
어, 더 화려할 것 같아. 오늘 어쩌다가 비 오는 날 와서. 근데 얘는 도대체 뭘까요?
그게 버섯으로 이렇게 왜 그 태워서 하는 게 아니라
음.
맞아요. 언니하고
와.
여기도 카메라 빨리 잘 잡는다.
어. 음. 네? 어, 어, 안녕하세요.